이제 나스닥이 일 년간의 꿈의 랠리라고 지금 칭하고 있는데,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이 이천이십삼 년을 꿈의 랠리, 왜냐하면 경제가 침체, 하락, 폭락에 베팅하신 분들이 전부 다 지금 청산을 당하면서 주식이 금리를 버텨내면서 미국 나스닥 시장에 오르고 있어요. 오조 달러나 끌어올렸고 이번 올해 이후에 defying rate, 거의 중력을 거스른다고 말할 정도로 금리를 거스르면서 폭발적으로 오르고 있죠. 역대 이런 시장이 없었고, 보시면은 금리가 올라가는데 채권 수익률이겠죠. 채권 수익률 올라가는데 그거를 그냥 무시하고 그냥 따라가고 있어요. 약간 내려간다 싶더니 그냥 폭발적으로 올라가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놀라고 있고, 지금 다 놀랐다는 인터뷰 내용, 빅테크의 모든 에이아이 마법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투자자의 포지셔닝에 따-, 달려있을 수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집계한 이 분기 자료에 따르면 Magnificent Seven 대형주, 이 칠, 일곱 개의 대형주에 투자하고 있는데 한국으로 따지면 블루칩이라 할 수 있겠네요. 굉장히 뭐 올인 전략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파악하면 되고, 주식시장 valuation은 만스완 두이제베르트, 주식시장 valuation은 역사상 대부분의 기간에 비해 확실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현재 금리 수준에 고려할 때 놀라운 일. 양적 긴축이 계속됨에 따라 금리가 상승한다면 주식은 계속해서 도전을 받을 건데, 지금까지는 굉장히 수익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꿈의 랠리라고 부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파악이 가능하네요.